얼마 전에, 이 주 전이죠. 이 주 전에 삼일절 기념주일로 지키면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뭐 기사도 계속 있고 해서 이제 살펴보니까 삼일운동 이후에 한국교회가 크게 부흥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어, 교회가 기독교 정신으로 학교도 많이 세우고 여러 구제 사업도 하고 또 어떤 단체에 못지않게 독립운동에도 열심히 하는 곳이 바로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일제, 어두운 일제 압제 시대에 오직 교회만이 빛이구나, 교회에 희망이 있구나, 소망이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당시 조선 국민들이 이제 백성들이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교회로 성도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그래서 일제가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왜? 교회에 모인 사람들 함께 모여서 마음을 똑같이 하고 나라의 독립을 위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독립운동을 하니까 그래서 교회를 핍박했고, 그런 와중에도 성도들은 아, 그래, 교회만이 유일한 희망이지 라는 생각을 갖고 교회로 몰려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교회가 크게 성장을 하기 시작하는데 핍박 중에도, 일제 압제 중에도 교회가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성장을 하던 중에 교회가 큰 시험, 어려운 문제, 시험을 겪게 됩니다. 그게 뭐냐, 바로 신사참배 문제였습니다. 예. 뭐 이거는 뭐 우리 모두가 회개해야 될 일이고, 그러니까 뭐 우리의 잘못된 부끄러운 한국교회의 모습이죠. 이 신사참배를 교단 차원에서 이제 허락을 하게 됩니다. 신사는 일본의 고유한 민속 종교인 신도를 섬기는 사원이 신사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 뭐 메이지 유신이라고 하는 그 역사적인 과정을 통해서 이 천황을 신처럼 신격화를 하고, 이 천황을 신처럼 신격화를 하고, 이 천황을 섬기는, 이 천황은 뭐 신의 아들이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일본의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모은 거예요. 예, 그 일을 식민지가 된 우리 조선에 와서도 똑같이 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의 정신을 지배하려고 했던 것이 이 신사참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을 모시는 절이 이제 신사인 거죠. 사원이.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반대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반대했습니다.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은 다 반대했어요. 왜? 그것이 일본이 자신들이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것을 정당화하고 한국인들을 그 당시 한국인들 당시 세계 이 차 대전에 전쟁에 동원하는 것을 위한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같은 국민 아니냐, 황국 신민 아니냐, 그러니까 그 전쟁에 나가야 된다, 천황의 이름으로 나가야 된다, 이렇게 전쟁에 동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신사참배를 조선 전역에 교회뿐만 아니라 학교 뭐 강요하게 됩니다. 교회는 당연히 반대했죠. 왜?
첫 번째 십계명부터 어기는 거거든요. 내 하나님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계명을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는 반대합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가 또 엄청나게 핍박을 받죠. 엄청나게 핍박을 받습니다. 폐교, 문을 닫는 교회도 속출했고 목회자들 중에 옥에 갇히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예, 교회가 큰 핍박을 당했는데 그런 핍박 속에서도 교회가 넘어지지 않고 잘 견디다가 그만 모진 핍박 가운데 교회가 넘어지게 됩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그러니까 한참 지난 거죠. 어, 우리나라가 일제에 넘어간 독립 삼일운동 이후 천구백십구 년 이후로도 한참 지난 거죠. 이십 년이 지나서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에 평양에 있는 서문밖 교회에서 조선과 만주에 있는 우리 예장 통합, 여기 그때는 통합 합동이 나눠지기 전이니까 그때 우리 장로교 이십칠 개 노회가 모여서 전국 총회를 엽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에 목사 팔십육 명, 장로 팔십오 명, 선교사 이십이 명이 모여서 천구백삼십팔 년에 총회를 열게 됩니다. 제이십칠 회 총회. 거기서 예, 뭐 돌아가신 분이니까요. 홍택기 목사님께서 총회장으로 선출이 되셨고, 선출이 된 다음 날 신사참배를 합법한 것으로 결의합니다. 신사는 종교가 아니며 기독교의 교리에 위반되지 않는다. 신사참배는 애국적 국가의식이다. 그러니 신사참배를 솔선해서 교회가 행하고 나아가 황국 신민으로서 정성을 다하도록 한다. 이렇게 문장으로 해서 결의를 하게 됩니다. 예. 이거 저희 교단이 넘어진 거죠. 넘어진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이 신사참배 결의한 거는 어쩔 수 없는 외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가 넘어졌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더 가관인 일들이 생겨납니다. 예를 들면 그 이후에도 총회할 때 동방요배라는 걸 했어요. 뭔지 아시죠? 동쪽, 천황이 있는 쪽을 향해서 다 같이 일어나서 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총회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죠. 목사님들이. 왜 하나님 앞에서 일왕을 세우고 신성모독과 같은 일을 하느냐라고 교회 총회할 때 막 시끄러웠습니다. 그런 걸 행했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어진 그 총회에서는 우리 돈을 모으자, 국방헌금 및 일본군 위문금을 모금하자라고 총회에서 결의를 합니다. 총회에서. 천구백사십이 년 삼십일 회 총회에서는 애국기라는 이름으로 전투기를 헌납합니다. 예, 전투기 아시? 그때 한참 세계 이 차 대전 중이니까 그 전투기를 애국기라는 이름으로 우리 조선 총, 우리, 우리 총회가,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돈을 모금한 거예요, 전국교회에서. 그래서 비행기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비행기 이름을 조선 장로호라고 붙였습니다.
이게 넘어진 거죠. 교회가 우상숭배에 넘어진 거죠. 신앙의 절개를 지키지 못하고 넘어졌습니다. 아, 왜 이렇게 교회가 넘어졌을까? 삼일운동 그 핍박 속에서도 교회가 정말 민중의 유일한 희망이 되고 세상의 희망이 됐던 교회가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많은 기독교 역사학자들이 평가하기를 뭐라고 하느냐? 교회가 삼일운동 이후에 부흥하자, 교회가 성도들이 늘어나고 교회가 부흥하자, 교회가 눈에 보이는 세상 이익에 취해서 교권의 욕심을 부리다가 넘어지게 됐다라고 기독교 역사가들은 평가합니다. 그 전까지는 주님의 말씀, 복음을 붙잡고 뜨겁게 신앙생활하는 거에 관심을 가졌다면 교회의 성도들이 늘어나고 부흥하기 시작하자 그때부터는 눈에 보이는 헌금, 교권, 누가 총회장이 되고 내가 누가 세력을 지니고 이런 눈에 보이는 이익들의 교회가 취해서 그만 교회가 그것을 지키려고 하다가 교회가 넘어지게 됐다라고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 한국 조선 기독교 역사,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 이런 부끄러운 역사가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물론 나중에 이제 한국 전쟁 이후로 또 교회가 사회를 섬기고 또 잘 또 은혜를 받다가 또 넘어지고 이런 일이 반복이 되긴 하지만 우리 안에 이렇게 치욕스러운 넘어지는 일이 우리 교회 안에, 한국 교회 역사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들에 넘어지는 것이 어디 교회만 그렇겠습니까? 제가 교회의 예를 들어서 그렇지만 우리 각 사람의 신앙도 쉽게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넘어집니다. 넘어지다라는 말, 무엇인가에 걸려서 넘어지다, 실족하다라는 뜻의 헬라어가 스칸달리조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실족하다라고 번역을 했고, 이 단어들이 언제 성경에 쓰였느냐? 다윗이 자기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고백할 때 저는 넘어집니다 할 때 이런 단어를 썼고, 그리고 예레미야도 남유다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그 길을 걷지 않고 실족하고 넘어졌다 할 때도 이 단어를 썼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더라라고 베드로를 꾸짖으실 때 그 넘어지게 한다를 할 때도 이 단어를 썼어요. 스킨달리조, 넘어지다, 실족하다. 여러분, 우리는 넘어집니다. 우리는 넘어져요. 우리는 넘어지는 아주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예요. 사순절을 지내고 있는데 사순절을 사순절답게 지내지 못하고 있죠. 우리는 그렇게 매주에 우리가 사순절 이렇게 보내자라고 말씀을 드려도 사순절을 사순절답게 지내지 못하고 넘어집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하고도 넘어지고, 실패했다고 넘어지고, 봉사하다가 넘어지고, 섬기다가 넘어지고, 성공했다고 넘어지고, 우리는 늘 넘어지고 넘어지는 실족하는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도 넘어졌어요.
히스기야 왕도 넘어집니다. 실족하고 맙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이 그냥 왕이 아니에요. 남유다 멸망 당시에 요시야 왕 앞서서 마지막으로 남유다의 부흥을 이끌었던, 하나님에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다라고 평가를 들었던 왕이 누구냐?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에 대한 평가는 다윗과 같은 왕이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다. 하나님을 의지했고 늘 하나님과 동행했던 왕이었다. 그렇게 성경은 평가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해주신 왕이었다. 그렇게 평가받는 왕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아주 훌륭한 왕이죠. 그런데 오늘 열왕기하 이십 장에 보면 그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서 죽게 돼요. 등에 종기가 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죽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고쳐주세요. 그래서 십오 년을 더 살게 돼요. 놀랍죠? 십오 년을 더 살게 됩니다. 어, 히스기야가 총 이십구 년을 다스렸으니까 십오 년을 더 산다는 얘기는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뜻이에요. 히스기야 왕이 십사 년째 이렇게 병에 걸려서 죽게 된 그때 육신의 질병만 걸린 게 아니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전할 말씀이 있었는데 앗수르로부터 구원하고 이 예루살렘 성을 보호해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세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처한 상황은 육신으로는 죽을 병이 걸렸고 나라적으로 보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할 상황이 되었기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육신도 병들어 죽게 되었고 나라도 지금 풍전등화 앗수르에 멸망당할 그런 위기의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럴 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느냐? 히스기야 어떻게 하느냐? 히스기야 그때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낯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자신의 낯을 벽으로 향했다는 얘기는 이제 뭐 벽 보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을까요? 안 했을까요? 응답해 주시죠. 응, 기도하자마자 즉각 응답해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히스기야에게 전해를 주기 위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왔다가 그 얘기를 하고 왕궁을 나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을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권면을 드려보고 싶어요. 혹시 집에 계시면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집에서 기도하시잖아요. 그죠?
기도하시잖아요, 집에서. 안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했어요. 앉아 계세요. 다 기도하시면서 집에서 기도하죠. 목사님 당연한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대답을 안 하죠. 그렇죠? 집에서 기도하실 때 뭐 침대에 앉아서 하시거나 의자에 앉아서 하시는 것도 좋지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번 벽을 보고 딱 이렇게 앞에 앉아서 기도해 보세요. 그럼 마음이 달라져요. 제가 경험해 봐서 그렇습니다. 마음이 달라져요. 뭔가 정말 절박한 느낌이 들고 하나님과 딱 나하고 딱 둘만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벽에 딱 대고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마음이 달라집니다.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십오 년을 더 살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아까 읽었던 것처럼 너, 우리 지금 너희 나라를 괴롭히고 있는 앗수르의 손에서도 내가 너를 구원해 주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병도 나아서 기쁘고 나라도 이제 대적의 위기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게 돼서 기쁘고 너무나 기쁜, 기쁘고 좋겠죠. 예. 얼마나 좋겠어요. 네. <laughs> 뭐 지금 뭐, 내, 뭐 나는 히스기야 아니야. 뭐 그 히스기야는 그랬고 나는 지금 죽겠어. 지금 이런 표정으로 앉아 계신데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예, 나를 너무나 힘들게 했던 질병, 또 삶의 위기로부터 구원받았으니 얼마나 기쁘겠어요. 예. 여러분, 오늘 좀 이따 기도하겠지만 하나님 저에게 좀 이런 은혜를 좀, 좀 주십시오라고 좀 이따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예, 좀 제가 벽 보고 기도할 테니까 하나님 이런 은혜를 좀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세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도 도와주시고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도 역사하시죠. 때로는 간호사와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도 치료하시지만 정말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도 기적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방법으로도 우리를 치료하시죠. 하나님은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에요. 그 은혜를 입었으니 히스기야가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기분이 좋을 때, 그렇게 하나님의 뜨거운 은혜를 체험했을 때 히스기야가 넘어집니다. 그게 오늘 읽었던 말씀이에요. 오늘 읽었던 말씀. 십이 절 말씀이죠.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그러니까 바벨론의 왕이 히스기야가, 이웃 히스기야가 병들었다는 얘기를 듣고 병문안을 했는데 본인이 직접 가지 못하니까 신하를 보내서 병문안을 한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렸다는 얘기를 듣고 병문안을 한 거죠. 근데 지금 히스기야는 병이 나았어요, 안 나았어요? 나았단 말이에요. 병이 나았어요.
병이 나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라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까지 받았으니 지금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바벨론 왕이 보낸 그 신하, 병문안을 온 신하, 그 앞에서 지금 뭐 한 거예요? 자랑한 거예요. 기분이 좋아가지고 자랑한 거예요. 자기가 보여줘서는 안 되는 것까지 다 보여준 거죠. 보물창고, 금은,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을 다 보여준 거예요. 나 지금 병도 나았고 하나님께 나라도 구원해 주실 건데 이웃의 큰 나라의 왕이 나한테 사신까지 보냈으니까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서 막 자랑한 거예요. 십삼 절 말씀 보시면 군기고와 창고를 보여주고, 군기고는 뭐 하는 데입니까? 군기고 뭐 병력, 뭐 국방 비밀이죠. 뭐, 뭐 무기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디 어디에 우리 군사들이 배치되어 있는지 다 보여주고, 국방의 비밀까지 다 보여주고, 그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병사들은 어디에 배치되어 있는지, 예. 진귀한 보물은 무엇이 있는지, 내가 가진 재산은 얼마나 되는지, 내가 가진 명품은 얼마나 있는지, 내가 가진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무역을 해서 돈을 벌고 백성의 숫자는 얼마나 되고 무, 이런 거 다 자랑한 거야. 다 자랑한 거야. 모든 것을 다 자랑합니다. 기분이 좋아서 넘어진 거예요. 넘어진 거예요. 바벨론의 사신이 히스기야 왕의 병문안을 온 것은 단순히 그를 위문하기 위해서만 온 것은 아닐 것입니다. 바벨론의 왕도 이참에 히스기야에게 병문안하고 히스기야의 마음을 잘 달래서 바벨론과 이스라엘이 동맹을 맺고 그 앗수르를 물리치자, 이런 제안을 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병문안을 온 것이죠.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구원에 비치는 순간이었겠어요. 건강도 되찾았겠다. 이제 바벨론이 동맹을 하면 앗수르도 물리칠 수 있겠다. 지금 너무나 기분이 좋아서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보여주지 말아야 할 것까지 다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을 되찾고 나라가 이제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받고 기분이 좋아서 그만 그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행동까지 하게 됩니다. 그 십사 절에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묻는 거예요. 왕이시여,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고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바벨론에서부터 왔고 그들이 내 궁에 있는 것, 나의 창고에 있는 것. 십오 절 말씀에 그렇게 표현하죠. 그들이 내 궁에 있는 것, 나의 창고에 있는 것 모두 다 보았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가진 군사력과 경제력이 히스기야의 것인가요? 아니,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해 주지 않으시면 그거 다 남의 것이죠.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해 주셨으니까 군사력도 경제력도 그가 누리게 된 거죠. 자신이 노력해서 군사력, 경제력을 가지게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시고 돌보아 주셨기 때문에 그가 누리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살려주지 않았다면 다 헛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내 궁에 있는 것, 내가 가진 것을 내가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이사야에게 표현을 합니다. 너무 들뜬 나머지 눈에 보이는 것들과 자신의 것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그만 그가 실족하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돼요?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이사야가 이렇게 경고합니다. 십칠 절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십팔 절 읽어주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니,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네, 여기 아멘하기 힘드네요. 네, 무슨 말이 있습니까? 재산 다 나라가 멸망해, 바벨론에게 멸망해서 다 빼앗겨 갈 것이고 왕의 자손들도 나중에 다 끌려갈 것이다. 환관이 될 것이다. 종이 될 것이다. 저주를 퍼붓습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 다 열왕기에 이루어지죠. 나중에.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어떤 실수를 했나요? 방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함으로 죽었다가 살아난 놀라운 기도 응답의 체험을 한 이 왕이 도대체 무슨 실수를 한 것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과 같이 정직하다라는 평가를 듣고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라는 평가를 들었던 이 좋은 왕이 어찌하여 이런 실수를 저지르게 된 것일까요? 혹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고도 똑같이 이 히스기야와 같은 실수를 저지르는 것은 아닐까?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고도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똑같이 실족하고 넘어지는 것은 아닐까? 히스기야가 왜 넘어졌습니까? 첫째, 그 교만했죠. 교만했어요. 그가 누린 그 모든 것이 자기가 잘해서 된 줄 알았습니다. 병을 누가 고쳤습니까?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죠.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죠. 인간의 노력과 모든 의술을 동원했음에도 당시의 병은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며칠 걸린 것도 아니에요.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긍휼히 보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로부터 구원을 약속해 주셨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살았어야 하는데 자기가 병 나은 것, 나라가 회복되는 것도 자기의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가진 병기와 내가 가진 창고를 보여주며 교만하여져서 자랑했다가 실족하고 넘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셨다면 막 누구에게 말하지 마세요. 교만하여지지 마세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았으면 그냥 가만히 입 막고 그냥 계세요. 자랑하지 마세요. 교만하여지는 순간 여러분 넘어집니다. 혹시 이 자리에서 내가 지금 여기까지 신앙생활하고 여기까지 왔다고 혹시 그것이 나의 힘과 나의 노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넘어집니다. 그러면 넘어져요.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일 년 동안 우리 강남제일교회를 이렇게 힘, 힘써서 기도하고 사역하는 게 제가 뭘 해서 했다고 제가 생각한다면 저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백 퍼센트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죠. 그것을 잃어버릴 때 삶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도 넘어집니다. 또 왜 히스기야가 넘어졌어요? 우리는 원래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죠. 그러니 우리 말씀과 기도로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기 병 걸렸을 때는 기도하더니 사신이 와서 나라를 보여달라고 문안하고 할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했던 사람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한국교회가 삼일운동에 큰 부흥을 맛보았습니다. 그런데 왜 넘어진 건가요? 성도들이 교회에 들어오니까 교만해진 거죠. 교회 재정이 풍족해지니까 교만해진 거죠. 목사님들도 교만해진 거죠. 교회 지도자들이 교만해진 거죠. 다시 복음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을 향한 그, 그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고 사역하지 않고 교권에 눈이 멀어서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서 교만해졌다가 연약하여서 넘어졌던 것이 한국 교회입니다. 사순절 네 번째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오늘 아침 예배 때도 우리 함께 나눴잖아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으면 어떻게 한 주간 살아야 돼요? 다 하나님의 은혜이니, 구원되시고 반, 반석되시고 요새 되신 하나님의 은혜이니 하나님만 붙잡고 의지하면서 겸손하게 살아야죠. 교만해지시지 않기를 바라고, 한 주간 우리가 교만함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인정하며 살기를 바라고, 교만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지 않도록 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세워가면서 그렇게 사순절 네 번째 주간을 보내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결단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내가 나 된 것은 나를 지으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고, 나를 부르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우리 시간 함께 고백하는 기도를, 또 찬양을 드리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